HL4 BVQOM님의 지금 특별 건강 강의가 시작됐습니다.
암 환자들을 고쳐줘요. 예. 예.
네.
근데 이게 이제 물이 좀 특수한 물이에요. 이게 특수한 물.
네, 강의 들어보겠습니다.
뭐냐면은, 제가 장성의 편백림 속에 땅이 있어요. 그 양옆이 싹 사방이 국유지에 다 국유지. 거기 제 땅만 제 사유지예요. 거기다가 냉동기를 갖다 놓고 물을 뽑아요. 공기 중에서 그 생명 성분을 가지고 있는 물을 뽑았어요. 그 물이 이슬물이에요, 이슬물. 그러니까 이 물은 이 땅 속에서 나온 물하고는 상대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좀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주로 이제 어떤 사람들한테 먹이냐면은 스님, 무당 이런 사람들한테. 왜냐면 그 사람들이 이제 늙으면은 이게 이제 신령한 영빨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거를 먹이면 영빨이 살아나면서 뭐 기도를 하면은 뭐 집 나갔던 남편이 나흘 만에 돌아오고.
질문했습니다.
예.
그분들은 쓸 데가 없는데도 먹나 보지. 먹어야 되나 보지.
예?
그분들은 쓸 일이 없는데.
아니죠. 그 사람들은 제일 중요한 게 영빨이거든요. 기도빨. 그러니까 무슨 천도를 한다 그러면 제가 이제 이런 쪽에 가까이 하다 보니까 그런 쪽하고 좀 많이 알거든요. 근데 이거를 뭐 누구네 집에 이제 귀신, 이제 어떤 집에 보면 그런 집이 많아요. 작은 아버지는 무슨 암, 큰 아버지는 무슨 암으로 죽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은 그 이론에 의하면 그 영과 그 돌아가신 분들의 영혼들은 50년을 이 생에서 살면서 수도를 하는데, 특히 그 사람이 뭐 수술이다 항암 받아가지고 죽었잖아요. 그거를 제대로 천도를 안 하면은 20년 동안에는 그 후손들한테 엄청난 그게 와요. 그래서 그 집안에 암 매력이 있는 사람들이 그 천도가 안 된 집들은 계속 암이 생겨요. 그걸 갖다가 병원에서는 뭐냐면은 가족력이라고 합니다. 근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뭐 헷갈려. 뭐 이거 뭐 CW 때리던 놈들이 또 왜 또 이런 소리 하나. 네? 근데 하여튼에 그렇고, 그것보다도 근본적으로는 일단 무조건 사람이 살면은 밥 잘 먹고 똥 잘 싸야 돼요. 그죠? 이거는 그런 이제 최후에 사람이 죽기 직전에 그 힘을 줍니다. 근데 보통 사람, 건강한 사람들은 몰라요. 근데 죽기 직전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약발이 받아요. 그거를 더 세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수소를 때려 넣습니다. 수소를. 고압 수소를. 근데 그걸 보여드릴게요. 근데 원래 이게 되게 위험해요. 이게 되게 위험하기 때문에 이거는 주로 이제 문 바깥에서 하거든요. 문 바깥에서. 이건요.
원래 내일 그 대체약 모임에서 하는 건데 우리 막 회원님들도 건강해야 되니까 다들 보니까 머리 까지고 다들 뭐 드시고 <laughs> 예?
저도 아니요.
그래요. 예.
오늘 저 특별 강의료 지급하겠습니다. 회의에서. 예.
수소는 엄청난 고압으로 알고 있는데
예, 여기 한 80kg, 100kg 들어있어요.
액체 수소는 아니네.
곧, 예, 이거는 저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저기, 이거 하는 거, 풍선 하는 거 갖다가 그냥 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해서 이걸 마시면은 하여튼 한 두세 컵씩 다 드셔보세요. 내일 아침에 고추 순 안 사나. 되지 뭐, 그죠?
아, 지금은 저도 아니요.
<laughs> 아니에요. 근데 서요.
그 다음은요?
예?
그 다음은?
아, 그 다음 연애하면 되지 뭐.
아니, 그게 아니고 또 먹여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또 먹어요?
아, 그때 이제 돈 주고 드시면 돼.
아.
예.
<laughs> 예.
온라인 계좌 입금시키시면, 예, 수수 보내드립니다.
예. 아니, 근데 이거 배워가서 하시면 돼요.
예.
원래 자고 나면 당연히 그런 거 아닌가?
안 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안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말 안 해서 그렇지.
아, 대부분 심각합니다, 지금.
네.
예.
특히 햄 하시는 분들은 뭐가 문제 있냐면 운동을 안 하고 맨날 그 무전기 앞에서 찍찍대니까 더 문제가 더 많아.
용케 하시네.
예?
용케 하셔.
손목 운동만 하니까.
예.
예.
그래서 저도 가만히 보니까 그 올드 라디오에다가 제가 올리려고 그랬거든요. 아니 DXCC 오너를 하면 뭐해요? 뒤지면 그만인데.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아무 저기 이 사람들이 그 건강에 대해서는 신경도 안 쓰고, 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난 이게 좀 이거 좀 아닌데. 예? 먼저 건강부터 하고 나서 뭐 저기 해야지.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다 또 그렇게 하려고 했더니 또 그 중에 또 의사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거 하지 말라고. 근데 의사들이 또 이거 제일 먼저 먹거든요. 좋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맨날 하는 건 똑같습니다. 이거 설비하시는 분 다 알죠, 그죠? 레귤레이터. 예?
그래서 집이 단독주택에 계신 분들은 이거 해놓으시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이 제가 만든 물보다 물이 비싸면 요즘 나오는 물 중에 그 게르마늄 생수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로다도 이거 고압 이 수소수를 만들어 드시면 건강에 진짜 좋습니다.
게르만 생수요?
예, 게르마늄 생수.
근데 그 수소를 물 속에 청정한 공기 중에 물을 채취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이게 수소를 첨가시키는 이유는,
수소는 지금 현재는 공업적으로 생산되는 거는 다 그 석유화학 공장에서 생산되는 부산물을 정제해서 만듭니다.
근데 물 속에 첨가하는 이유는 있어요.
아, 이 수소가 좋은 거는 몸 안에 사람의 노화를 촉진하는 그 활성산소를 없애줍니다. 이게
산소하고 이 수소가 결합해서 물로 변환된다는 그런 말씀인가요?
그렇죠. 활성산소하고 수소하고 결합돼가지고 물로 되죠. 그래서 그 이제 햄 하시는 분들이 좋은 게 뭐냐면 햄 하시는 분들은 거진 다 단독주택에 살잖아요. 살라고 노력하잖아요. 그죠? 예? 단독주택에 사는 햄은 행복할지어다. 수소 탱크를 집에다 설치할 수 있거든요. 예?
근데 수소가 위험하잖아요.
예, 예.
폭발력이 엄청난데, 예, 엄청 위험하죠.
아, 그렇죠. 위험합니다. 그 위험함을 감수하고서라도 10년, 20년 건강해져서 더 키를 두드릴 수 있으면, 사일런트 키가 안 될 수 있으면 그 감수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수소는 폭탄입니다.
예, 똑바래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놓고 나머지는 밖에서 할게요. 이렇게 한다.
아, 실내에서 하면 굉장히 위험.
아, 실내에서 이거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폭발력이 엄청납니다.
예.
수소 조그마한
네.
예.
이거 뭐, 목숨 좀 연장하려다가 조상면회로 바로 가겠네요.
예. 예, 그래서 실내에서는 설치하면 안 돼요.
아, 예.
그래서 지금은 시범 교육 목적상, 어?
교육 목적상.
교육 목적상 보여드리는 거지. 그리고 이제 이거를 마시면은 첫째 좋은 건 뭐냐면 남자는 고추, 여자는 피부, 여자는 철철녀가 돼요. 철철녀. 어?
철철려.
예.
예, 신조어입니다. 새로운 용어입니다. KZTOM이 철철려입니다.
남자는 꽃꽃남. 어?
남자는 꼿꼿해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이게 이제 됐거든요. 그 다음에는 용기를, 압력 용기를 씁니다. 압력 용기. 이 압력 용기에다가 이 물을 부어요.
아, 네. 그 물은 무슨 물이죠?
아, 이건 이슬물이요.
이야, 이슬물.
예. 이슬물이 이제, 예.
청정한 곳에서 이제 공기를 압축해서 물로 만들어 갖고
예. 그래서 그 물을, 이 물이 좀 비싸요. 그렇게 비싸니까 이 물을 아니더라도 좀 좋은 물이 있어요.
엄청나게 비싸죠.
그러니까 뭐, 게르마늄 생수, 그 정도 되는 거를 수소를 해서 마시면은 좋다. 이거는 완전히 사이다 같이 나와요, 사이다.
음, 아,
자, 그러면, 자, 이거를,
이 성분은 그러면은 증류수는 순수하게 물만 있는 거고, 완전히 그 요즘 뭐 정수기에 나오는 거는 뭐 조금
예, 예, 예. 정수기요. 정수기에 대해서 얘기하지 마세요. 뭐냐면, 제가 서울역 강의실에서 제가 이제 치매를 어떻게 고치느냐에 대해서 제가 강연을 했어요. 거기 누가 왔느냐면은 한우물 정수기 강송식 회장이 왔어요. 왜 왔냐? 이 사람이 치매 걸려서 내 강의 들어왔다니까요.
오,
정수기 물 마시면 반드시 암에 걸리든지 치매로 죽습니다.
이 물에는 그러면은 뭐 치클리드라든가 산속에 어떤 자연 취화력 있는 게 성분이 들어가
예, 아주, 예,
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질문이, 예, 관심이 많으십니다.
물론이죠. 예, 물론이죠.
네. 예, DS5XYE님, 예, 아주, 네, 지혜가 깊으십니다.
예, 그거는 아직은 과학적으로는 저기가 안 됐는데, 왜 산속에 사는 그 저기들은, 산속에 사는 그 승려들은 치매가 없어요. 그 이유가 이런 공기를 마시고 사는데 그거를 더 액화시킨 거죠. 한 1000배 액화시킨 거예요. 너무 저기가 세니까, 불화가 세니까, 하여튼 일단 드셔보시죠.
야, 이 정도 물을 만들려고 그러면 공기가 엄청난 공기가 필요하겠네요.
아, 예, 예, 그렇죠. 그래서 하루 종일 기계를 돌려봐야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아, 네.
그러니까 주로 이제 그 말기암 환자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좀 마시죠. 그리고 돈 많은 사람들도 마시고.
암에 효과는 있습니까?
아니, 고추부터 오늘 나중에 한때 오늘 두세 컵 마셔보고 내일 아침에 고추가 어떻게 되는 거 보면 된다 아닙니까?
네.
응?
예, 회원님들 다 내일 아침에 한번 검사해 보겠습니다.
자, 자, 자.
저 근데 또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예.
이게 공기를 압축시키가 물을 받았는데 이거 아니요, 이걸 집 안에서 주전자는 그 끓이면은 그 성분이 확 나오면 마시면은
예. 예, 냉동. 다 날라가 버리죠. 효과 없어요.
마시면은 공기를
예.
예, <clears throat>
자연 산속의 공기를
예.
이게 공식적인 이름이 뭐라 그랬죠, 의원님?
아, 제 상표명은 피톤토피입니다. 피톤토피.
네, 피톤토피고, 조선말로 하면은,
예, 예. 피톤치드 플러스 아토피.
아, 이거 아까 뭐 수소 뭐라고 그러셨는데, 아, 이 수소 이슬물?
이슬물, 고압 수소수.
고압 수소수.
예.
아, 네.
원래는 매일 대체약 모임에 가서 이거 씹어 보이는 건데, 오늘 또 이게 이렇게 와가지고, 아씨, 마음 약해서.
네, 오늘, 아니, 오늘 한국 A1클럽, 여기도 대체의학, 가시는 것보다 더 중요한 또, 예, 되게 있습니다.
저는 어떤 생각을 하는 거야? 산속에 공기 청정기를 고압 펌프로 해서 공기를 팔아먹을까 싶은 생각이
예. 예. 아니, 그게 이거예요.
예, 봉이 김섬날 나오셨습니다. 예.
아니요, 그거 나올 겁니다.
아.
앞으로 나올 겁니다.
어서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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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와서 와서.
그게 이거예요.
그게 이거
자, 저쪽 저기 가서 앉아 있어.
예.
하기네 마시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코로 흡입하는 게 아니고 마시는.
예, 예.
어서 와서.
산속에 공기를 팔아먹으시겠다고.
아니요. 몇십 년 전만 해도 물을 판다고는 생각을 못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공기 파는 게.
같이 동업하실까요?
예?
동업.
아.
자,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채워가.
좋습니다. 근데 물 판다고 생각을.
됐죠?
네.
그래서 여기다 대놓고 집어넣어요.
네.
안 하면 욕심을 많이 내는 몸도 하고 이래야
아, 수소를.
예.
되지. 찌들어진 데 있다가 맑은
어이구, 깜짝이야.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아, 지금 난리 났습니다. 이게 뭐, 암 예방되고, 거시기 좋아진다 그래가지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이게, 예, 수소수.
하면 사죽을 못 써요.
아니, 이제 이거를 원장님들이 만들어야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아주. 서로 먹어. 자,
아니 그런데
우리 공기 파시는 분 좀 만드세요.
공기.
예.
예, 산속에 공기 파시는 분.
근데 하나 여쭤보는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물을 따르면 칙하고 수소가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 수소는 위험하진 않습니다.
예. 안 위험해요.
그거는 괜찮아요.
예,
물하고 많이 농도가
지금 난리 났습니다. 네. <laughs>
예, 그렇죠.
약해졌다는 건데 물 속에서
그러니까 이거를 바로 마셔야 돼요. 자, 그럼 오해님들 저 따라서 해보세요. 자, 보셨죠?
DS4 BVQ?
이걸 열어요. 예? 이렇게 하지 마시고, 자, 여기서 내려놓으시고, 이것도
예.
직접 만드시라는
하나씩 잡아요.
자, 직접 잡으세요. 예.
자, 열어.
열어.
이게 생긴 게 꼭 폭탄같이 생겨가지고요.
예.
더 무서워 보여.
예. 자, 여기서 이거를 빼고요. 여기다가 물을, 이실물을 800cc만 집어넣어요.
DS4 BVQ.
800cc.
아, HL4
예.
800cc
BVQM.
예.
예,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800,
예, HL4 BVQM에 지금, 예, 수소, 예, 아주 건강물을 지금, 예, 만들어서 지금 한 잔씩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800cc를 집어넣어요.
난리 났습니다. 서로 먹으려고.
아니, 더.
예.
아니, 이거 20리터 뭐 다
아, 좋다니까 서로 드시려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자, 한 잔 먹은 사람은 저 두 잔씩 먹기 없습니다. <laughs> 특히 이제 여기서 장유유서가 있기 때문에 RLJOM님만 두 잔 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예.
그런데 강해갖고 자꾸 밀어내고 이러면은
아, 그럼 곤란한데. 밀어내면 안 되십니다.
자, 오영님도 넣으세요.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아주 이게. 예.
아니, 그래가지고 저는 이걸로 암 고치거든요.
아, 그래요? 암을 고친다 시냐?
예, 이걸로 암을 고쳐요.
암을 고치세요?
왜냐면 이걸 먹이면서 암 부위에다가 부항대고 빼버려요.
예. 예.
그러면 새로운 세포가 생기면서 그냥 암은 저절로 없어져요.
부항을? 무슨 암이든지?
예, 무슨 암이든지. 근데 이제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안 하고 병원 가서 다 항암제 맞고 다 죽어. 예?
예, 오늘 저기,
예? 예.
예, 우리 저 아마추어계 암 박사님이 나오셨습니다.
암도 암 종류가 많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전신으로 다 퍼져버리는데 뭔 상관없어요.
아, 전부 다.
예.
예. BRPOM 심각하십니다, 지금. 예.
그렇죠.
이거 갖고 가요, 그럼?
예.
자, 직접 만들어 가지고 오세요.
아니, 이것도 되나, 이것도.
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암이 안 걸린다고, 뭐 이런 지금 이제 효과 있다 그러니까 지금 난리 났습니다. 야, OMV 이거 드세요, 이게. OMV 한 잔. 예. 자, 암 예방, 만병통치약입니다. <laughs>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이거.
수소가 있는데 이거죠, 이제.
아니, 한 잔씩만 드세요, 한 잔씩만. 응? 저기, BRPOM은 두 잔. 예.
부산이요?
예, 멀리 오셨으니까. 없어? 없어?
또 만들면 되지. 들고 가서.
여기,
나 지금 벌써 커지고 있어.
난리 났습니다, 지금. <laughs> 예.
계곡물 마셔도 좋죠.
예, 정말 뭐, 오늘 CW 이 모임인데 이게 주객이 전도가 돼가지고 완전히.
아니, 오래 살아야지 CW 하지. 오래 살아야지.
예, 예, 맞습니다. 오래 살아야 CW 하지, 이 건강이 뭐, 허락하지 않으면 CW도 안 되는 겁니다. BRPOM 난리 났습니다, 지금. 예. <laughs>
예. 800cc.
자, 두 잔 이상 먹기 없기.
저녁에 뭐 좀 한번
자, 두 잔씩만 드세요.
안 쓰면 어떡해?
<laughs> 난리 났습니다, 난리 지금.
근데요, 활성산소를 없앤다고 과다하게 수소가 몸에 들어가면은 또 안 좋은 겁니다.
예, 예.
활성산소를 없앨 정도만 먹어줘야 되는 거지.
아이고, 비싼 거를, 아이고.
수소가.
이게 많아. 800cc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든지
다음에는 좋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 그물만 말고.
400cc면은 이 정도인데?
지금 뭐, 이 소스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아주 두 잔씩만 먹으니까 세 잔씩 먹고, 예, 난리 났습니다.
저병이 양이 많이 저병이.
이게 암 예방되고, 예, 건강에 좋다고, 예, 그래서 지금, 예, 뭐, CW는 뭐, 뒷전이고 지금 아주 난리 났습니다.
보시죠. 싹 들어가요.
예, 혈색도 좋습니다. 한 잔씩 드셔가지고 지금, 네. 예, 아주 좋습니다.
우리는 잘못 만들었어. 저게 오늘 나 두 컵 먹었는데 이거 먹고도 니
예, 오늘 좀 난리 났습니다. 예, 건강강의가, 예, 아주
예. 이거 먹고도. 근데 이거를 계속 먹으면 몸에 이제 있는 그 진짜 그 내재적인 제일 사람의 핵심 코어인 그 심장 기능이 좋아지기 때문에 암에 만약에 걸렸다 하더라도 이것만 계속 먹으면 사실 암 그거 진단 받을 필요가 없어요.
인기가 대단합니다.
왜냐면 암을 그 진단 받는다고 방사선을 쬐는 순간 사람이 암에 걸릴 가능성이 한 2%나 3% 높아져요. 그러니까 이것만 진탕 먹고, 저도 그 암 안 받은 지 벌써 5년 돼요. 그러니까 그게 뭐 무덤에가 예, 이걸로 이제 암 고치니까요.
암 치료하신 사례가 있으신가요?
그러면 이걸 요 컵, 한 컵을 매일 하루에 한 잔씩 아니면 두 잔씩 계속만 계속.
예. 아니죠. 진탕 마시는 거죠. 예. 1리터씩 진탕 먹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어떤 사람은 여기로 머리가 좀 아프다면서 머리가 좀 시원해진다 그래요. 그러니까 머리에도 혈관이 막혔던 게 뚫려지면서 뚫을 적에는 좀 아파. 근데 뚫리고 난 다음에 또 시원하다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 치매에 안 걸리죠. 뇌혈관 뚫어지니까.
저 바깥에 있는 수수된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저걸 시중에 일반인이 살 수가 있어요, 저거를?
일반인이 못 사요. 일반인이 못 사기 때문에 아는 사람 통해 가지고 비밀리에 좀 사면 돼요. 예. 아는 사람 다, 어떤 사람 안 팔아요. 왜냐면 폭발성이기 때문에 나중에 사고가 나면 추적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안 팔라고 그래요. 근데 어떻게든지 좀 팔면 좋아요.
제가
예. 충전은 사는.
네, DS1 아르제 모임님 좀 아침 교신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이제 한글 교신이 네, N1MM 프로그램입니다. 네, 노트북 있고요.
우리는 그거네. IRS 자동차 타고 다니는 큰.
네, 이제 잠시 후에 한글 교신하려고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짬밥 문화. 이거 생각이 나.
이제 아침 식사를 하고 한글 교신을 이제 하겠습니다. 아침 식사는 해장국이 도착된 것 같습니다. 예, 맛있게 해장국을 먹고 또 교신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잘들 자고 이제 아침 식사를 지금 맛있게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즉 HL5 BRPOM 지금 한글 교신, 예, 시작했습니다. 예, 매주 일요일 한글 A1 클럽의 한글 교신 스케줄을 책임지고 계십니다.
이거 올리면 저 윤명이 그 뭐, 올려.
예, 지금 아침 한글 교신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속 시원해라, 그냥.
네, 밑에 부분만 알아. 아, 다음서부터는 핸드폰 가져와서 제가 핸드폰 나와요. 다음부터는.
사실은 이제 무전기 설치 안 돼 있습니까?
아, 돼 있죠?
일로 나오세요, 이제.
네.
예. 8시 한 20분에 시작됐나?
이거는 10시. 아니, 이거는 무슨
쉬고.
네, 풀고.
자,
자, 배 놓고,
자, 하나, 여러 장 찍습니다.
둘, 하나, 둘, 셋.
하나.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웃으시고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알았어, 나네.
오케이.
그렇죠.
아, 요즘 참 세월이 없네.